자, 오 강 Practice two. 자, 이번에도 어떤 임신 중 어미 먹이와 새끼 비만도 관계된다. 소재가 한번 봅시다. 한 연구에서 연구원들은 취했습니다. Two genetically identical 하면 두 개의 그 유전적으로 동일한 그룹들을 택했습니다. 어디? 그 암컷 실험용 쥐들의 암컷 실험용 쥐들의 그 유전자는 동일한 이 그룹을 채택했대. 그리고 무작위로 배정합니다. 그들이 뭐 하도록? 받도록 두 개의 다른 종류의 음식을 뭐 하는 동안 어, while pregnant. 자, 임신해 있는 동안. 자, 여기서 이거는 they are pregnant가 생략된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형용사가 오게 되는 거지. 물론 이건 접속사고 이걸 갖다가 during 쓰고 이러면 안 돼. 자, 오케이. 그래서 한 그룹은 뭘 받았어? 음식을 받았습니다. 어떤 물질이 풍부한. 근데 물질은 어떤 물질이야? Turn on 하면 켜다 이런 뜻이니까 자극하다 이런 거지. 한 유전자를 자극하는 물질이 풍부한 음식을 받았대. 근데 그 유전자가 뭘 했다? 몸무게의 증가를 일으킨대. 그지? 몸무게 증가를 일으키는 그 유전자를 자극하는 물질에 있어서 풍부한 음식을 받았습니다. 자, 한국식으로 해석하면 이렇게 뒤로 가겠지만은 어, 영어식은 자꾸 좀 더 구체적인 정보들이 뒤에 따라 나온다는 거. 그지? 자, 그러면 이제 그 다른 그룹은 어떻게 되니? 음식을 받았어. 뭐가 풍부한? 이제 말 그대로 뭐니? 이 반대되는 개념이 되겠지. 그래서 영양적인 보충물들이 풍부한. 그게 뭐다? 바로 엽산 그리고 바이타민 비십이가 풍부한 음식이래. 근데 그것들은 뭘 했다? 자, 그것들은 보호했습니다. 뭐에 대해서? 그러한 몸무게 증가에 대해서. 아, 그러니까 뭐야? 자, 한 임신한 쥐 그룹은 몸무게 증가를 유발하는 그런 물질이 든 음식을 먹었고, 자, 다른 그룹은 몸무게 증가를 좀 억제해주는 그런 음식이 먹었다 이거야. 자, 그래서 그 결과는 보여주었습니다. 그 임신한 쥐들의 그 자손들, 어떤 자손? Received food, 음식을 받았던 어떤 음식? Turn on the weight gain gene, 그 몸무게 증가 유전자를 자극한 그 음식을 먹은 그 자손이 became fat, 비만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좀 뭐 당연한 결과겠지만은, 자, 그러면 또 뭐야? 그 음식, 그 엄마의 음식, 여기서 포인트가 또 이거지. 임신해 있는 동안 그 엄마의 음식이 뭐가 아니라 not the food of the animal, 탄생 후 그 동물의 음식이 아니라 임신한 있는 동안 그 엄마의 음식이 led to obesity, 그 비만으로 이끌었습니다. 자, 이게 우리가 이 사람이 하고 싶다는 거겠지. 이, 이 부분. 이 부분을 우리가 뭐 빈칸으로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지. 이거 잘 체크를 해야지. 자, 그러면서 equally noteworthy 하면 똑같이 주목할 만한 점은 Pregnant mice, 임신한 쥐의 음식들, 뭐가 어, 풍부한 바이타민 비십이와 어, 엽산이 풍부한 이 음식을, 이 풍부한 그런 쥐들의 음식은, 임신한 쥐들의 음식은 막아주었어. 뭐를? 비만을, 자손에 있어서도. 그래서 다시 말해서 그 엄마의 임신 중 엄마의 식단이 아이들의 어떤 비만에 영향을 준다. 뭐 이거겠네. 그래서 연구, 쥐에 대한 연구는 제시합니다. 뭐라고? Maternal 하면 엄마 시기의 식단이 언제? Pregnancy, 임신한 기간에 그것이 영향을 줄 수 있다. 그 자손이 뭐다? 비만이 될 것인지 아닌지를 obese 이렇게 답이 되겠네. 그지?